서산시에 그 많은 민원들이 그 제보들이 올라와서 우리가 서산시에 대해서 많이 다룬 적이 있는데, 통장이나 이장은 그 거주지에 있는 사람 중에서 선출을 합니다.
맞습니다.
요즘은 이장 선거도 해요. 그리고 이장 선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네.
왜 그러냐면 땅을 산다든가 뭐를 하려면 제일 먼저 찾아가는 게 이장입니다. 그래서 이장의 텃세가 아주 심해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아주 은근히 권력도 있고 이 반 학생이 삼 반에 가서 반장을 해도 괜찮다는 얘기인데, 이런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면 이거 안 됩니다.
음.
공무원들이 좀 정신 차려야 됩니다. 정진석 기자입니다. 서울일보 오면에서 소식을 전해왔습니다.
네. 서산시 관내의 한 이 통장이 실제 거주지가 아닌 곳에서 약 이십이 개월 동안 직무를 수행했다는 의혹이 제기되면서 지역사회 논란이 커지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현행 조례는 해당 통 리 지역에 실제 거주하는 주민만 이 통장에 임명할 수 있도록 명시하고 있어 사실 여부에 따라 조례 준수 문제와 법적 검토까지 이어질 수 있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기자단 공동 취재 결과 A씨는 실제 주소와 생활 근거지가 서로 다른 상태에서 일정 기간 통장 직무를 수행했다는 제보가 이어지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해당 내용이 사실로 확인될 경우 조례상 요건 충족 여부와 직무 수행의 적정성을 두고 서산시의 관리 책임 논란이 발생할 수 있다는 것이 지역사회 반응이라고 덧붙였습니다.
그렇습니다. 이게 지금 무슨 말입니까?
네,
지금, 지금 나라가 지금 너무 어수선합니다. 이거 말도 안 되는 소리죠. 그렇죠?
그렇습니다.
어떻게, 아니, 우리가 이장이나 통장이나 반장, 뭐, 그, 우리 최시진 아나운서도 그, 그 아파트 내에 그런 거 있죠?
있습니다.
예, 통장이나 반장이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렇죠?
네.
근데 그게 아파트 내에 사는 사람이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 동에?
그렇습니다.
아니, 그 동에 살지 않고, 저기, 그, 어딥니까? 저기 무슨, 뭐, 예, 송파나, 예, 만약에 무슨 저쪽에 어디 성동구에 사는 사람이 여기 와가지고 그 통장이나 반장을 할 수 있겠습니까?
다른 근거지에 사는 사람이 있을 수는 없습니다. 예. 어, 안 됩니다. 안 됩니다. 네.
어, 안 되는 겁니다.
네.
그, 지금 그 예를 들어서 이런 꼴이나 똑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반 학생이 삼 반에 가서 반장을 하고 있다.
네.
이게 말도 안 되는 소리거든요. 이런 짓을 지금 한 겁니다.
네.
이게 지금, 이게 지금 나라가 말이에요.
네.
지금 이렇게 어수선하고 하니까 이런 일이 생기는 겁니다. 좀 그 위정자를 비롯해서 대통령을 비롯해서 그 양당은 좀 정신 똑바로 차리셨으면 합니다.
네.
이게 뭐 하는 짓입니까? 이게. 예, 이렇게 위에서 이러니까 행정부가 흔들리고 행정부에서 이, 어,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하니까 지금 밑에까지 전부 다 이렇게 아주 어수선하고 말도 안 되는 짓을 하는 겁니다.
네.
계속 보겠습니다.
네. 일부 주민들은 실제 거주지가 아닌 곳에서 주민대표 역할을 수행하면서 매달 수당을 받은 점에 문제를 제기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관련 민원이 수차례 제기됐음에도 시의 대응이 충분하지 않았다는 주장도 나오면서 행정 절차에 대한 비판이 제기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민원을 제기한 한 주민은 거주 요건 문제가 있다는 취지로 여러 차례 문의했으나 시에서는 직무 수행에 큰 문제가 없다는 취지의 답변을 반복했다고 말했다고 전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에요? 직무 수행에 문제가 없었다는 얘기가.
네.
아니 참 이, 이게 지금 이게 어디십니까? 서산시, 이게 서산시 옛날에 그 문제가 많죠.
네.
서산시에 그 많은 민원들이 그 제보들이 올라와서 우리가 서산시에 대해서 많이 다룬 적이 있는데, 아니 이게 뭐 하는 짓인지 모르겠습니다.
네.
아니 그 통장이나 이장은 그 거주지에 있는 사람 중에서 그 선출을 합니다.
맞습니다.
요즘은 이장 선거도 해요. 그리고 이장 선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네.
왜 그러냐면 외부 사람들이 여기 와서 뭐 땅을 산다든가 뭐를 하려면 제일 먼저 찾아가는 게 이장입니다.
네.
그래서 이장의 텃세가 아주 심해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아주 은근히 권력도 있고 이래갖고 이장 하겠다고 아우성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맞습니다.
김두관 전 장관이 이장으로 시작해가지고 그 다음에 도지사도 하고 행안, 행안부 장관까지 하셨기 때문에 아마 이장의 위상이, 위상이 높아졌지 않았나 하는 생각을 하지만, 아니 직무가 문제가 없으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 반 학생이 삼 반에 가서 반장을 해도 괜찮다는 얘기인데, 이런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면 이거 안 됩니다.
네. 네. 음.
공무원들이 좀 정신 차려야 됩니다.
네네. 맞습니다.
예, 계속 보겠습니다.
다만 이에 대한 서산시의 공식 입장은 확인이 필요하다고 덧붙였습니다. 법조계에서는 이번 사안에 대해 몇 가지 법적 쟁점을 검토할 필요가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실제 거주지와 다른 주소지를 유지한 경우 주민등록법상 과태료 부과 대상이 될 수 있으며 실제 거주 요건을 충족하지 않은 상태에서 수당을 받은 정황이 확인될 경우 형법상 사기죄가 적용될 가능성이 제기될 수 있다는 의견도 있다고 밝혔습니다. 다만 이는 사실관계와 고의 여부가 명확히 확인돼야 판단 가능한 문제라는 점에서 신중한 검토가 필요하다고 전했습니다. 지방자치단체의 관리, 감독 문제도 논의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조례에서 정한 실거주 요건을 확인하는 절차가 충분했는지, 반복된 민원 제기에도 적극적인 사실 확인이 이루어졌는지에 대한 주민 지적이 이어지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일부 시민들은 이십이 개월간 지급된 수당과 주민등록법 위반 여부에 대한 조치가 필요하다고 주장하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한편 A씨는 임기 삼십육 개월 중 약 스물이 개월 동안 실제 거주 요건을 충족하지 않았다는 의혹이 제기된 상황에서 올해 십이월 말 임기를 마칠 예정이며 그동안 수령한 수당은 약 팔십팔만 원으로 추정된다고 밝혔습니다.
팔백팔십만 원입니다.
팔백팔십만 원, 네.
예.
서산시는 조례 위반 여부, 주민등록법 적용 가능성, 활동수당 환수 여부 등을 종합적으로 검토하는 입장이라고 전했습니다.
서울일보에서 정진석 기자가 소식을 전해왔습니다.